오늘 제목은요, 나의 학업 300%입니다. 우리 담임이도 있지만은 학업을 300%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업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선생님들 업도 300% 만들지 못하면 <clears throat> 세계복음화 할 수 없다고 유 목사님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 업과 학업을 300% 만들 수 있냐? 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1장 20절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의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 아니라. 다니엘이 하루에 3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모든 박사들이 지혜를 합친 것보다 10배의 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이 다니엘처럼 뜻을 정해서 오직을 딱 발견한 사람은 할 수 있어요. 오직을 발견 못하면 아이고 힘들어 하고 나가 떨어져 버려요. 근데 오직을 발견한 사람은 할 수 있어요. 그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애들을 키운 그 어머니가 있어요. 근데 그 애들을 어떻게 키웠겠어요? 오직이 보이니까. 오직을 발견하니까 도망가지 않고 애들을 키울 수 있는 거예요. 오직을 못 발견하면 도망가요. 중간에 힘들어가지고 애들 버리고. 여러분이 복음에 대해서, 전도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오직을 발견하셔야 돼요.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라 뭔가 하나님 앞에 내가 본질을 찾으셔야 돼요. 그러면 오직이 발견되면 다니엘처럼 이런 응답 받을 수 있어요. 앨런 튜링이라 합니다. 제목이 안 보이죠? 앨런 튜링. 이 사람은 1900년도 초반에서 중반까지 사셨던 사람이에요. 여기 선생님들 중에는 54년생도 있으실 텐데, 이 앨런 튜링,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영국의 수학자이자 논리학자, 암호 해독 전문가예요. 2차 세계대전을 이기게 만든 사람이 누구예요? 영국의 윈스턴 처칠. 그렇죠? 근데 그 사람이 대외적으로 군대를 이끌었다 하는 장군이지만은 실제로는 이 사람도 공헌을 했어요. 이 사람이 독일에 있는 그것을 암호를 해독했거든요. 이 컴퓨터를 처음 만든 사람이기도 해요. 이 사람이. 여러분 빌 게이츠가 만든 줄 알고 있죠? 빌 게이츠가 만든 게 아닙니다. 빌 게이츠가 나오기 전에도 이상한 컴퓨터 하나 있었어요. 그 컴퓨터를 만든 사람이에요. 최초. 컴퓨터 창시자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2차 세계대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독일의 암호장치 에니그마를 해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독일이 어디로 움직일지, 어디를 공격할지 그거를 이제 파악을 한 사람이에요. 헤드 역할을 한 사람이에요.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이죠.
애니그마는 뭐냐면 이제 독일군이 사용한 전기식 암호 생성 장치예요. 군사통신 암호.
음,
그때 당시에는 이걸 모를 때는 어디를 공격할지를 모르니까 속수무책으로 당했거든요.
음,
이 연합군이. 근데 이걸 아니까 연합군이 이제 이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노르망디 상륙작전 해가지고 러시아 쪽으로 공격하는데 거기 쪽으로 이제 치우치고 있을 때 허점을 찌른 거죠. 그래가지고 이겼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동성애자였어요. 게이였어요. 게이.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 게이 동성애자에 대한 이런 엄격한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완전 징역형을 치라고, 지금으로서는 말도 안 될 수밖에 없죠. 지금으로서는 이렇게 못하죠. 오히려 옹호하는 입장인데, 이때 당시에는 막 화학적 거세, 그러니까 막 호르몬을 주사를 했어요. 이 사람한테.
음,
남성 호르몬을 막 주사를 시키고. 그래가지고 막 <clears throat> 이 사람은 막 정신적으로 막 힘들게 되고, 막 가둬놓고, 막 역사적으로 이렇게 위대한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뭐 보안직위도 박탈하고요. 막 사회랑 고립시켜버렸어요. 네, 가둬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이 사람이 힘들었던 사람입니다.
음,
네, 스트레스 받고 불안정하고 우울증도 사회적으로 낙인시키고, 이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직업적 박탈감, 네. 호르몬 치료라고 이제 해주면서 주사를 하는데 이 사람이 힘들었던 거지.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자살했답니다. 1954년 시안화물 중독으로 자살.
음,
어떻게 됐냐면 사과를 누가 주잖아요. 실험실에서 실험만 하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사과에다가 이 독극물을 갖다가 주사를 해가지고 그걸 한 입 베어먹고 죽었어요.
음,
그걸 기리면서 만들었다는 게 애플 회사 그 마크라고 사람들이 얘기하기도 해요. 애플 보면 사과에다가 한 입 비어먹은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 애플 모양이.
음,
애플 회사 뭐 로고 모양이.
저도 사람,
근데 이 사람을 기리는 걸로 이렇게 만들었다는 말도 있어요. 아니라는 사람도 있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침대 옆에 이 사과로 인해서 자살 판정 받았어요. 여러분이 왜 공부해야 되고 왜 업을 해야 되냐. 이런 똑똑하고 엘리트들이 복음 몰라가지고 이렇게 안 좋게 생을 마감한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지. 네. 여러분이 현장을 봐야 돼요. 이게 뭐냐면 현장성이에요. 전문성을 갖춰야 돼요. 세계복음하기 위해서. 우리 권사님 같이 미용에 대한 전문성을 갖췄잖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 이렇게 현장성을 갖춰야 돼요. 아, 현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가고 있구나.
음,
이걸 아셔야 돼. 그래야 오직이 발견되지.
여러분, 빨간색이 필요한 줄 알아야 빨간색을 필요하겠구나 하고 오직이 붙잡혀지지, 빨간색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오직이 발견이 안 되는 거예요. 복음이 별로 필요하지 않겠다고 생각되는 거는 내가 세상을 아직 잘 몰라서 그래요. 세상이 지금 복음이 필요하고 있구나, 이거를 계속 보여야 되는데 내가 편집을 안 하고 있으면 안 보이는 거죠. 그럼 예배도 기도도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저절로. 여러분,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요. 크리스마스의 뜻이 뭐냐면 이 크라이스트랑 Mass의 두 단어의 조합입니다. 크라이스트는 그리스도죠. 그렇죠? Mass는 뭐예요? 날, 데이, 영어로 데이. 근데 크라이스트는 영어인데 Mass는 라틴어입니다. 영어이면서 그리스어이기도 해요. 영어에서도 크라이스트 하지만 그리스어에서는 Christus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이 그리스도의 뜻이 뭐냐면 기름 부음 받은 자, 우리나라 말로. 그리스도 자체가 우리나라 말이 아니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 그리스도를 히브리어로 하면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 메시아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 기름 부음 받은 자, 이 뜻입니다. 근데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뭐냐? 옛날에는 선지자, 제사장, 왕이 기름 부음 받았어요. 임명받을 때. 선지자는 뭐냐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는, 제사장은 원죄를 해결하는 사람. 왕은 뭐냐? 사단의 권세를 깨트린 왕. 이 세 가지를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어제 우리 다미 친구들한테도 얘기했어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영접할 때 내 마음에 성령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럼 그게 구원이라고 그래요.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아직 내가 내 속에 안 바뀐 옛날 각인뿌리 체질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배하고, 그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는 거예요. 그 안 바뀐 그 체질이 있기 때문에 계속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걸 보고 성화라고 하면 성화. 성화는 확신하고 연관이 있어요. 응답을 보고 전도를 보고 말씀 성취를 볼수록 확신이 커지는 거예요. 그만큼 믿음이 세지는 거예요. 그만큼 예배가 달라지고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만큼 또 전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살리게 되죠. 후대를 살리게 되고 교회를 살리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빛의 경제 응답도 와요. 하나님이 다니엘처럼 지혜도 줘요. 그렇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여러분 있잖아요. 예수님 말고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네.
다른 사람, 누가 나 도와주지 않을까? 사람 없어요. 누가 나한테 도움 주지 않을까? 도움 줄 사람이 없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밖에 없다니까.
음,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도 예수님 영접할 때도 예수님 영접했지만은 신앙생활 할 때도 예수님이 주인 돼야 돼요. 예수님 말고는 다른 길이 없어요.
음,
여러분의 그 사업을 책임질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네. 로마서 8장 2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근데 헬라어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멸하다 이런 단어가 없어요. 풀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마귀가 꼬아놓은, 이렇게 줄로 꼬아놓은 거를 풀다 이런 뜻이 돼 있대.
음,
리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푸는 거예요. 마귀가 꼬아놓은 내 인생을 막 아이고 꼬였다 이러잖아요.
음,
그 꼬인 거를 마귀가 꼬아놓은 거를 풀었다는 거예요. 그게 요한일서 3장 8절의 원어의 의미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꼬인 인생을 풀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자꾸 예수님 안 붙들고 다른 거 붙들면 그만큼 손해보는 거예요. 그만큼 시간 낭비되는 거예요. 자꾸 불신앙이 쌓여져 가는 거지. 내가 엉뚱한 짓 해놓고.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오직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유일성을 갖고 가셔야 돼요. 재창조로. 그래서 여러분의 업과 학업이 300% 어떻게 할 수 있냐? 첫 번째, 달란트 100%. 어떻게 찾아내냐? 그 말씀 속에서 여러분이 찾아낼 수 있는데, 물론 책도 봐야 돼요. 공부도 해야 돼요. 근데 반드시 말씀에서 찾아내서 깨달아져야 된다. 이것만 하면 달란트가 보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직업을 갖든지 간에, 아, 내가 전도 때문에 이 직업을 해야 되겠다. 내가 전도 때문에 공부해야 되겠다. 이게 안 되면 여러분은 고생하게 돼 있습니다. 내가 전도 선교 때문에 돈 벌고, 전도 선교 때문에 내가 살고 있고, 전도 선교 때문에 내가 공부하고 있다. 이게 발견돼야만 올바른 달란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발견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앨런 튜링 얘기한 건 뭐예요? 그것도 공부예요. 이런 인물들을 공부하면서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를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결론 내야 돼요. 그게 발견이 안 되니까 자꾸 그리스도가 대충대충 되고, 예배가 대충 되고, 말씀 놓치고, 기도가 안 되고, 전도가 안 되죠.
그리스도는 많은 위인들, 영웅들, 인물들 공부해야 돼요. 그러나 그리스도로 답내야 돼요, 여러분이. 아, 그래서 그리스도구나. 앨런 튜링 저 자살하는 거 봐요. 컴퓨터 만들어 놓고. 지금 컴퓨터 없는 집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물론 있겠죠. 가끔씩. 컴퓨터 없는 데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훌륭한 사람인데, 2차 세계대전을 끝낸 사람인데, 하나님 몰랐어요. 그리스도 몰랐어요. 여러분이 한을 가지셔야 돼요. 아, 내가 왜 지금 예배하고 있지? 아, 그리스도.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예배 드리셔야 돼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은 성령인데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나 했으니까. 세절기는 뭐예요? 구원, 능력, 보좌를 늘 누리는 것. 구원은 받았어요. 문제는 이제 보좌도 배경돼 있어요. 죽으면 천국 가요. 근데 문제는 지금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땅에 있을 때 아깝잖아요. 이건 못 누리고 그냥 천국 갈 거예요? 이건 못 누리고 빛의 경제도 응답도 못 보고 저런 빌 게이츠 같은 사람 못 살려보고 그러고 그냥 천국 가실 거냐고. 거지 나사로처럼 살다가. 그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그건. 우리끼리 이렇게 노는 거? 이거 아니에요. 이건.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로 이 기도 24 하면 이런 능력이 나타나는데 문제는 3단체는 이미 하고 있다는 거. 악령 24, 프리메이슨, 뉴에이지, 유대인은 명상을 통해서 이 기도를 하면서 아이폰도 만들어냈어요. 스티브 잡스. 아이폰을 만들어낸 스티브 잡스가 그 방에 명상하는 방이 있어요. 근데 방석밖에 없어. 책상 하나랑. 근데 거기서 명상하다가 아이폰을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지금 아이폰 이후로 뭔가 새로운 게 안 나오죠. 그렇죠? 아니, 스티브 잡스 없으니까. 그 능력이 있다니까. 근데 성령하고 악령이 싸움이 돼요? 싸움이 안 된다 했잖아요. 근데 왜 안 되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냐? 우리가 기도를 안 해서. 성령이 분명히 이기는데 싸움도 안 돼요, 악령이. 근데 악령이 대단한 것처럼 보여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K-pop Demon Hunters 보세요. 그런 걸 우리 다락방에서 믿는 사람들이 못 만들어내. 그런 컨텐츠를. 기도가 얼마나 안 되면. 그렇죠? 능력이라는 이 부분을 여러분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과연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만족하고 있지 마시고, 나는 하루에 한 번 기도했으니까. 그러고 있지 마시고, 뭔가 이 능력이 안 보이잖아요, 지금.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도 알잖아요. 주위 사람도 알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나올 때까지 진짜 실제로 지금도 호흡하면서 기도하셔야 돼요. 예배드리면서. 숨 멈춰 있지 마시고. 자, 학업 3% 어떻게 해야 되냐? 현장성 100% 해야 됩니다.
예배 드릴 때 이거를 놓고 기도로 파고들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있는 이 업에서, 내가 공부하는 그 학업에서 어떻게 하면 현장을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남해중학교 복음화할 수 있을까요? 저도 이렇게 놓고 기도하다가 애들이 게임을 좋아하구나. 게임을 같이 해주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했는데 그게 좀 먹혔어요. 근데 아직까지 더 이제 조사를 해야 돼요. 외국인들이 왔는데 뭐가 필요할까? 아, 한국말이 필요하겠네? 비자 연장이 필요하겠네? 근데 한국말 토픽 자격증 따면 비자 연장되네? 그런 걸 공부를 해야 돼요. 조사를 해야 된다는 거죠. 뭐가 필요한가? 아, 외국인들은 자기랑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구나. 로라도 머리가 아프다더라고. 이노푸벤이라는 그 성분이 들어간, 이부노펜이라는 성분이 들어간 약이 없대. 그래서 알아보니까 약이 있어요. 우리 약국에서 찾았어요. 어렵게. 그래서 그게 자기 이게 두통을 없애준다네. 그래서 그 약을 갖다 줬어요. 뭐가 필요한가 현장에 그거를 계속 연구하셔야 돼요. 억지로 막 생판 모르는데 막 전도하는 그런 거 이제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뭐가 필요한가. 네. 우리 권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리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치유에 대한 부분을 찾으신 거잖아요. 필요한 걸 찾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걸 계속 편집하고 설계하고 계속 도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기도 속에서 이제 내 삶 속에서 일어나는 기도. 지금도 여러분이 기도할 때 뇌에 각인돼요. 그리고 영에 각인돼요. 영혼. 그리고 몸이 살아나요. 그 다음에 몸이에요. 그래서 계속 기도하시면서 소리내서 기도하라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제가 기도문 딱 보내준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할 줄 모른다. 힘들어요. 내 노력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내 노력으로 하는 데 한계가 있거든. 지금은 유지할 수 있지만 나중에는 문제가 와요. 그래서 학업 100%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미래성 100%를 준비해야 된다. 미래성. 자, 오직이 돼야 됩니다. 기도하고 있는데 이게 보이게 된대요. 기도할 때. 이것으로 게임은 오버된대요. 사실 game over. 이 목사님 말입니다. 기도할 때 오직이 발견되는데 오직이 발견된 사람은 지속할 수 있다. 그랬어요. 지속이 안 된다는 것은 오직이 발견 안 됐기 때문이다. 저는 장 목사님하고 그 목요일 날 청강대 캠프를 들어가는데 몇 시에 들어가냐? 밤 10시.
오직이 발견 안 되면 못 가요. 과제도 해야 되는데. 갔다 오면 11시인데? 그 평택에서 오시는데? 제가 안 갈 수가 있겠어요. 그 렘넌트는 7시에 수업 끝난 10시까지 기다려요. 그 캠프 하려고. 인천 부평인데. 그러니까 오직이 발견 안 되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왜 10시에 모여야 되냐? 3명에서 모여서 예배합니다. 예배하고. 왜 그 학교 살리기 위해서. 그때밖에 시간이 안 되니까. 여러분 오직이 되면 피곤한 것도 없어요. 그때 오직이에요, 오직. 왜 9시 기도회를 매일 합니까? 오직이에요. 아무도 안 들어와도 돼요. 어제 저 혼자 했어요. 늦게 조금 한 명 들어오시긴 했지만은. 그래도 합니다. 왜? 오직이니까. 아무도 안 해도 괜찮아. 나 혼자라도 할 거예요. 왜요? 오직이니까. 그 기도회 안 하면 안 되거든. 그게 가장 핵심인데. 영적인 부분에 내가 준비하지 않고 어떻게 현장 살 거예요? 살 수가 없죠. 절대 불가능인데. 오직을 발견해야 돼요. 그러면 유일성이에요. 그 자체가. 유일성을 갖고 가게 됩니다. 오늘도 저는 창선에 갑니다. 다 끝나고. 창선에 왜 가냐? 그 부산에서 최민경 권사님이 오신대요. 그 초등학생 어머니가 식당에 일하는데 창선에 그 어머니 만나고 그 초등학생까지 연결시켜 주려고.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반드시 이런 문을 여시게 돼 있어요. 그 초등학생이 교회 오고 싶다고 했다네. 그래서 이제 우리 장로님한테 부탁을 해야 되는데 오려면 김유빈이라고 좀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그 어머니도 하는 계획이 있고요. 불신자 어머니인데 그 누나도 하나님 계획이 있고 중학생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직을 발견하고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으면 유일성이 오게 돼요. 이제 시작하셔야 됩니다. 재창조는 뭐냐? 세계복음화의 문이 열린다. 여러분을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문이 열려야 됩니다. 다민이를 통해서 친구들 3명이 영접했듯이 여러분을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문이 열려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으면 그렇게 돼요. 다민이가 기도하고 있으면 친구들의 문이 열리게 된다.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 불가능해요. 우리 말빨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 꾸며야 되고 여러 가지 잘 입어야 되겠지만은 그런 걸로 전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기본이지. 욕 안 들어먹게끔만 하면 되고 내적인 힘은 이 기도란 말이에요. 결론. 그래서 여러분 있잖아요. 학업을 300% 해야 되는데 정리하자면 달란트, 현장성, 미래성. 현장에 대해서 좀 너무 몰라요. 뭐가 필요한지. 이 남해에는 뭐가 필요하지? 아, 노인이 많구나. 그럼 뭐가 필요한지를 계속, 아, 그러면 요양 자격증이 필요하겠네? 아, 자동차 운전면허도 필요하겠네? 자동차 또 중고로 살려면 또 알바도 해야 되겠네? 그쵸? 그러면 그런 것들을 연구하는 게 현장성이에요.
근데 전혀 관심이 없기 때문에, 현장을 살려야 된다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죠. 근데 만약 보인다면 보이게 돼 있어요. 내가 관심 있는 쪽에 보인다니까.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그러면 보이잖아요. 아, 어디 알바자리가 있네? 아, 어디 군청에 들어가면 어디 홈페이지에 알바자리가 나온다. 그게 보이잖아요. 내 관심에 따라서 보인다니까. 그럼 현장성은 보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지속할 시스템이 뭔가? 지속할 시스템. 그게 미래성이에요. 알겠죠? 이 부분을 놓고 여러분이 기도해 보세요. 일주일 동안. 하나님, 나에게 달란트, 현장성, 미래성이 이번 주 중에 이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게 해주세요. 그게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같이 기도문 읽겠습니다. 세계복음화를 위해 나의 학업을 300% 만들게 하옵소서. 달란트 100%, 현장성 100%, 미래성 100% 준비하도록 지력을 주옵소서. 예배와 기도 속에서 달란트가 오직이 발견되어지고 사회에 나갈 때에는 유일성을 가지고 나가게 하옵소서. 이 부분을 발견하지 못하도록 예배와 기도해요. 실패시키는 저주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천군 천사를 보내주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같이 왜 읽냐면 여러분 기도 이때라도 하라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네. 일주일 동안 안 하시지만은 지금이라도 꼭 기도하시라 이 말입니다.